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드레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A, B, C, D 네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다 드레스가 들어있죠. 여기는 evening dress 했으니까 어, 야회복, 즉 옷과 관련되는 거다, 그죠? 여기는 clean and dress your wound first. 여기는 붕대로 감다 뜻이에요, 그죠? 여기는 while cooking, chop onions for dressing. 할 때 드레싱은 우리가 말하는 샐러드 드레싱 하는 거 있죠. French 드레싱 하듯이 그 음식과 관련된 것으로서 드레싱을 말합니다. She dressed her hair with a flower. 여기는 장식하다 이런 뜻이에요. 옷하고 붕대하고 우리가 음식에 관련된 드레싱하고 장식한 거하고 어떤 닮은 점이 있을까요? 공통점 찾기가 아, 쉽지 않죠. 예. 이것은 이제 사전에 있는 껍데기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껍데기이기 때문에 껍데기만 보면은 아, 잘 아, 이어지지를 않아요. 공통점, 닮은 점이 보이지를 않아요. 아, 그러면 감을 찾기가 힘들죠. 드레스는 하나의 드레스일 뿐인데 이렇게 자꾸 바뀌잖아요. 그러나 사실 이 바뀌는 것은 아, 껍데기예요. 아, 상황 때문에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 알맹이는 따로 있는 거죠. 아, 그런데 우리가 알맹이를 알면은 이것이 하나의 가족이라는 것을 금방 아, 눈치챌 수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드레스 사전에서 가져온 껍데기들입니다. 아, 정리를 했고요. 한번 살펴보시고, 자, 알맹이로 바로 들어가죠. 알맹이는 반듯하다, 똑바로다 이 말입니다. 똑바로, 바르게 이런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반듯하다는 건 보기 좋다는 뜻이에요. 아, 보기 좋게 반듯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 똑바로 되어 있는 것, 혼란스럽지 않다는 거죠. 정신사납지 않다는 것이죠. 똑바로. 그러면 자, 여기를 보면 dress, 옷, 여기는 명사 있고 여기는 동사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의미 위주로 정리했습니다. 보통 사전을 보면은 품사 위주로 정리되어 있어요. 아, 명사는 명사를, 다음에 동사가 따로 정리되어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고 품사라고 하는 것은 영어에서 아, 문장 안에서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 뿐이에요. 아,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문장 보면 문장 안에서 결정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의미 위주로 정리를 했습니다. 예. 자, 우리가 볼 때 이제 아, 뭐 웨딩 드레스, 아, evening dress 또는 파티 드레스 하잖아요, 그죠? 이 드레스. 그러면 이 반듯하다고 어떻게 관련돼요? 여러분들 이제 옷을 입지 않고 알몸으로 벗고 있으면 어때요? 보기에 좀 흉할 수 있잖아요. 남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옷을 입는 거예요. 옷을 입으면 뭐예요? 남 보기에 반듯해 보이잖아요. 똑바로 아, 보기 좋게 에, 나타나는 거죠. 그죠? 에, 보기 좋게 만드는 거예요. 반듯하게. 에.
거기서 온 것입니다. 자, 그러면 he was in evening dress for the party. 그는 파티용 야외복을 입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거는 명사로 사용됐죠. Evening dress 하니까. 여기는 I dress my children every morning. 여기는 주어 다음에 오니까 어, 동사로 사용되는 거예요. 같은 형태지만은 어, 상황에서 어, 결정된다. 이런 뜻이에요. 품사는. 그러니까 품사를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문장 보면 아는 거니까. 예. 자, 어쨌든 여기서 옷, 옷이라고 하는 것은 어, 발가벗고 있으면은 보기에 흉하니까 어, 반듯하게 보이도록 하는 것, 그것이 옷이잖아요. 그죠? 예. 자, 여기는 이제 붕대와 관련된 거예요. 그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처가 났을 때 항상 중요한 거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이 껍데기는 바뀐다고 했으니까 변신하죠. 둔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전에는 둔갑된 결과만을 보니까 아, 감이 잘 안 오는 거예요. 아. 자, 여기는 보면은 clean and dress your wound first. 우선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하고, 하고 다음에 붕대로 감으세요. 이 말이에요. 이거는 붕대로 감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붕대는 상처 난 곳은 보통 뭐예요? 피도 나고 하기 때문에 보기 흉하잖아요. 그러니까 붕대를 감으면은 뭐예요? 깨끗하게 반듯하게 보이죠. 아, 거기서 온 거죠. 붕대로 감다. 그러니까 어, 이런 상처가 난 거, wound 이런 말이 오니까 아, 붕대로 둔갑을 하는 거예요. 자, he removed the dressing from his finger. 여기는 이제 명사로 사용할 때는 드레싱이라고 합니다. 손가락에서 붕대를 제거했다. 이제 여기는 뭐 손가락이 이제 상처를 입었겠죠. 거기에 상처를 입은 곳이 반듯하게 보이도록, 깨끗하게 보이도록 아, 아, 붕대를 감은 것이었겠죠. 그죠? 예. 자, 이제 여기는 이제 음식이 이제 상황이 음식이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샐러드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죠? 아, 음식과 관련될 때는 우리가 음식 뭐, 그 저 식당에 가면은 저 레스토랑 가면은 French 드레싱, 뭐 샐러드 드레싱 하잖아요. 그죠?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만일에 이 드레싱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뭐 야채를 바로 먹는다거나 또는 뭐 고기를 어, 드레싱 없이 바로 먹, 먹으면 어찌 돼요? 크게 맛이 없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반듯하게 한다는 이야기는 음식과 관련되니까 음식을 반듯하게 한다는 이야기는 음식을 맛있게 하는 것, 아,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옷이 어, 몸을 반듯하게 보이도록 만들듯이 여기서는 드레싱이 음식을 더 맛나게 마, 만드는 거예요. 더 맛이 나도록 만들어주는 것, 아, 그런 것이죠. 예. 자, would you like a more dressed salad? 샐러드인데 드레스한 샐러드예요. 그죠? 예. 그냥 야채만 있는 것이 아니고 드레스를 친 거죠. 예.
While cooking, chop onions for dressing. 자, 요리하면서 드레싱용으로 어, 양파를 자르세요. 이 말이에요. 이는 cooking, 즉 요리와 관련되고 즉 음식과 관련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드레싱을 말하는 겁니다. 음, 항상 아, 상황 때문에 이것들이 바뀐다. 이 말이에요. 아, 상황 때문에 바뀌는 것이에요. 예. 그 다음에 장식하다는 말이 있는데, 자, 한번 보세요. Hair dressing 하면 이발, 미용이라는 뜻이거든요. 머리, 머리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반듯하게 만들어준다. 머리가 헝클어져 있어요. 근데 드레싱 한다는 것은 딱 정리하고 반듯하게 예쁘게 어, 보이도록 하는 것, 이런 말이죠. Window dressing 마찬가지가 되겠다. 그죠? He dressed the shop window. 그는 가게 창문을 어, 드레스했습니다. 예쁘게 보이도록, 반듯하게 보이도록 어, 만들었다. 그래서 장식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She dressed her hair with a flower. 그녀는 머리카락, 머리를 flower, 어, 꽃으로 예쁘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반듯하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즉 장식하다가 되는 거예요. 예. 오늘은 우리가 드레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아, 이런 어, 겉으로 드러난 모습들이 그 문맥에 의해서 바뀐 모습이기 때문에 그 알맹이를 들여다볼 수 없죠. 알맹이를 들여다보면은 그 전체 흐름을 어, 하나로 파악할 수 있어서 아주 쉽고 그리고 느낌까지 가지게 됩니다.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